좋은아침. 아, 따뜻한 햇볕. 눈부신 아침이에요. 오늘도 멋진 일. 이렇게 난 사각이 참 좋아요. 요렇게 사각, 사각, 노란색. 요즘은 노란색이 너무 좋아요. 황금 색깔 장식장을 한쪽 벽에다가 가득 채우면 어떨까 생각해요. 찔레꽃도 황금색, 개양귀비도 황금색, 모두 황금색으로. 오늘은 황금색, 내일은 비치색으로 갖고 싶은 거 가득 그려보세요. 아, 정말 오늘은 눈부신 21도까지 올라가는 초여름 날씨 같아요. 아침부터 이렇게 더운데 따뜻한데 요즘 날씨 딱 좋아요. 그림하기 딱 좋은 날씨. 모두 모두 하고 싶은 일 많이 하세요. 꼬꼬닥 안녕.